안녕하세요. 여러분, 슬기로운 시니어 라이프 골드타운TV입니다. 오늘은 많은 분들이 고민하시는 은퇴 후 자금 계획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. 어떻게 준비해야 오래도록 걱정 없이 살 수 있을까요? 먼저 한 달에 얼마가 필요한지 계산해 볼까요? 식비, 교통비, 통신비, 병원비, 취미생활, 용돈까지 보통 부부 기준 월 200에서 250만 원, 1인 기준 150만 원 전후가 필요하다는 조사도 있어요. 포인트는 나의 소비 습관에 맞게 구체적으로 적어보는 게 첫걸음입니다. 은퇴자 대부분은 국민연금이 주수 2번이죠. 평균 수령액은 월 약 60에서 70만 원 정도. 부부가 받으면 100만 원 넘기도 해요. 하지만 이걸로는 부족할 수 있으니 다른 준비도 필요하겠죠? 퇴직금은 한꺼번에 쓰지 말고 연금 형태로 분할 수령도 고려해보세요. 연금저축, 개인연금은 수령 시기를 조정하면 세금 혜택도 받을 수 있어요. 100세 시대엔 30년 이상 자금이 필요할 수도 있어요. 은퇴 후에는 수입보다 지출 관리가 핵심. 불필요한 자동차 보험 줄이기, 통신비, TV 요금제 다시 확인, 월세 살 경우 주거비 절감 방안도 검토. 작은 고정비라도 줄이면 장기적으로 큰 차이가 납니다. 은행 이자만으로는 부족한 시대예요. 안정적인 채권형 펀드, 배당주 투자. 절대 큰 수익만 노리는 고위험 투자는 피해야 해요. 전문가 상담 또는 국민연금공단, 은행 무료 재무상담도 활용해보세요. 은퇴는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입니다. 지금부터라도 차근차근 자금 계획을 세운다면 노후는 걱정보다 여유로울 수 있어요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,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. 다음 영상에서는 시니어를 위한 건강보험 활용법도 알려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